동사 reuse 다시 사용해라. 무엇을 이렇게 목적 같지? 이게 뭐야? Oldies 옛날 것들을. 그치? 옛날 것이지만 낡은 것들이지만 goodies 좋은 것들을 이런 말이 되겠지? 그치? 오래되었지만 좋은 것들을 다시 사용하세요 이런 말이야. 맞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문장 주어가 뭐야? Everyone이네.
네.
Everyone 모든 사람들. 해석은 모든 사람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항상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취급. 그러니까 뒤에 has가 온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갖고 있습니다. 무엇을?
목적어.
Things. 그치? 물건들을 이렇게 갖고 있지? 자, 여기 왜 has 썼다고?
Everyone 뒤에 단수, every 뒤에 단수.
그치? Everyone 뒤에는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는 얘기야. 맞아? 그러면 everyone 대신에 each one 쓰면 맞을까요? 틀릴까요?
안 돼요.
오케이, each one 써도 돼. 각각의 사람이란 뜻이니까. 그때는 띄고 each 띄고 one. 자, things 하고 그 다음에 that이 왔어. that은 뭐야?
주관대.
그치? 주격관계대명사. 어떻게 알았어?
주어가 없어요.
주어가 없으니까 바로 뒤에 동사가 왔으니까 알겠지?
네.
그치? 아, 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인 것들이 되겠지? 인 것들을 가지고 있다지? 주격보 뭐야? No longer of any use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자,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야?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자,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거. No longer는
필요 없다.
더 이상 뭐뭐가 아닌. 더 이상 뭐뭐가 아니라는 형용사야. 아, 부사. 더 이상 뭐뭐가 아닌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of, no, of use가 보이지? Of, 그치? Of 다음에 use 왔지? 이걸 우리가 추상명사라고 하거든? 그래서 of 다음에 추상명사가 되면 얘는 뭐가 되냐? 형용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of use는 useful이야. Of use는 useful이야. 그래서 no longer useful 하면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은 이란 뜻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여기가 any가 붙어서 not any가 붙으면 never가 되기 때문에 no plus any 또는 not plus any가 되면 이게 의미가 뭐냐면 never의 의미가 되는 거야. never. 그래서 전혀 유용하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했어?
네.
어? Of use, useful이 되는데 not, no any가 합쳐서 never의 의미가 되니까 전혀 더 이상 전혀 유용하지 않은 것들을 모든 사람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그 다음에 접속사가 오겠죠? 접속사.
And.
And 그리고 그 다음에 chances 아까 왔지? 그냥 이건 삽입구로 보세요. 어? Chances are 이거 좀 이따 나중에 설명해 줄 텐데, 자, 가능성은 그러합니다 라는 뜻이야. 가능성은 그러하다. 그래서 그 다음에 오는 게 뭐냐? 주어. Those things. 그런 것들은, 그런 것들이 뭐야?
그런 것들이 뭐야?
필요 없는 거, no longer.
요거지, 요거. 앞에 있는 things that are no longer of any use 이 부분이지, 그치?
네.
맞아? 자, 그런 것들은 동사 will eventually 결국 get thrown away 이렇게 되겠지? 이게 무슨 말이야? 버려질 겁니다 라는 얘기지. 그치? Throw away가 버리다야. 이게 버리다거든. 알겠니?
네.
근데 이게 지금 이게 thrown이 됐지. Thrown. 그럼 버려진다는 뜻이거든. Throw, threw, thrown 이렇게 되지. 이게 thrown이 되면 이게 버려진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get을 쓰게 되면 뭐뭐가 되다면 버려지게 되다라는 뜻이 되거든. 그래서 get thrown away 하면 버려지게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버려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지. 됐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 표현을 좀 잘 알아뒀으면 좋겠어. No longer of any use. 그치? 그럼 이거를 두 단어로 바꾸면 어떻게? Never useful이 되겠지. Never useful. 맞아? No longer of any use는 never useful이 되는 거야.
이게 해석하면 뭐뭐가
전혀 유용하지 않아.
no부터 use가 전혀 유용하지 않아요.
No longer of any use. 그건 never useful이라고 이거 해석이. Never useful. 알겠어?
네.
부사 however. 자, 접속 부사지. 그러나지. 자, 그럼 이 however가 주는 의미가 뭐냐?
네.
앞에 문장. 앞, 그치.
반대돼요.
그거랑 반대되는 내용이 와야 되지? 자, however 하지만 주어 some of the things. 알지? The things가 뭐야? 자, 뒤에 오는 that이 왔지. 저 that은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
그치? 동사 뭐야? Get thrown out. 여기지? 버려진 것들 중 몇몇 개는 이런 말이지? 그치? 버려진 것들 중 몇 개는 이렇게지. 일부는 동사 뭐야? 아, 입니다. 주격보 still 여전히 useful 유용합니다. 부사 누구에게? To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에게. 맞아? 그쵸? 자, 그러면 이게 뭐라고? 이 that이 뭐라고?
주관대.
주격관대 이거 생략시켜버리자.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지지?
분사가 되죠.
무슨 분사?
그 명사수식 분사.
그치, 명사수식 분사구문이 되지. 자, 그 명사수식 분사구문을 바꾸면 여기 어떻게 될까? 일단 선행사가 이건 오겠지, the things는 오겠지.
분사. 네.
그러면 뒤에는?
that이 생략되고 that이 생략되고 get이 getting으로 돼요.
그러면 Getting thrown out 이렇게 되겠지?
네.
그치? 그러면 some of the things getting thrown out are still useful to other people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자, 여기는 other가 오면 other는 다른이란 뜻이지? 그치? 그럼 뒤에 항상 어떤 명사 와야 돼? 복수명사.
수.
그치? 그러니까 여기 other 대신에 another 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Another 뒤에는 뭐 와야 돼? 단수명사 와야 된다. 그쵸?
네.
안 되지. 그러면 other 대신에 the other가 오면
돼요. 아, 그것도 안 되지 않나요?
the other는 문법적으로 이거 뒤에 단수명사, 복수명사 다 오니까 괜찮거든? 근데 의미적으로 안 돼. 왜 안 될까? 이걸 쓰는 순간 뭐가 돼? 나머지 사람들이 되거든. 그러면 이걸 갖고 있는 사람 말고 모든 나머지 사람들에게 유용한 거야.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왜? 그게 필요한 사람도 있고 안 필요한 사람도 있을 거거든. 그치?
네.
그러니까 the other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의미적으로 안 되는 거야. 형태적으로, 문법적으로는 될지 몰라도 의미적으로 안 돼. 이해했어? 우리 지금 G니까. 자, 그래서 자, go자. 이거는 동사 is입니다. 주격보가 뭐야?
Dutch way.
어? 그치. Dutch way. 무슨 방식? 네덜란드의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네.
자, 이때 of가 와서 이거 of 뭐라고?
동격.
동격의 of지. 그러니까 뒤에 뭐뭐 하는 것의 네덜란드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뒤에 allow라는 동사가 왔어. 그래서 allowing. 자, go가, of가 왔으니까 동사에 동명사 썼지?
네.
Allowing people. 사람들을 허락하는 거지. 뭐 하는 거 허락하는 거야? To get second hand things. Second hand란 말은 무슨 말이야?
두 번째.
두 번째 손. 두 번째 손. 이게 뭐야?
두 번째 직업.
아니, 이거는 중고의, 사용된이야.
아.
중고품이란 뜻이야. 중고품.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allow란 동사야. Allow란 동사는 오형식으로 쓰는 거야. 사람이 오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to부정사가 와야 돼. 그래서 사람이 동사하는 것을 허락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to get second hand things. 그런 거야. 중고품을 가져가는 것을 허락하는 이렇게 되지. 사람들이 중고 제품을 가져가는 것. 그치? 가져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의 네덜란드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됐어? 그래서 이걸 알아둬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동작하는 것을 허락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 물건들을 가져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의 네덜란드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났어? That이 왔지? 이 that은 뭐야?
주관대.
주격관계에서 that이 왔지? 그 다음에 동사가 뭐 왔어?
Might
Might otherwise
be thrown away.
be thrown away. 자, 그렇지 않으면 버려질 중고 제품을 가져가도록 허락하는 네덜란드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맞아?
네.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 그렇지 않으면이란 말이 되게 중요해.
자, 뒤에를 보면 여기가 might be thrown 이렇게 왔지? 이 형태는 뭐야? 조동사 might가 왔고 그 다음에 뭐였어? 원형동사 be thrown 이렇게 왔지? be thrown 맞아? 버려지다냐? 그치? 요렇게 왔지? 그치? 그러면 이게 과거 조동사 동사 원형 이렇게 왔잖아. 맞아? 과거 조동사 동사 원형. 그치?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걸 우리가 뭘로 생각해야 되냐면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로 생각해야 돼. 얘가 지금 여기서 otherwise가 어떻게 했었어? 그렇지 않으면이라고 했었겠지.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뭐야? 자, 가져가는 거 허락하는 것에 네덜란드 방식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가져가는 거 허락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져가지 않으면 어떻게 된가? 버려질지도 모르는 물건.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걸 허락하지 않으면, 가져가지 않으면, 그치? 버려질지도 모르는 물건을 가져가던 것에 허락하는 방식이야. 그치?
네.
맞아? 그러면 가져가지 않으면 버려질지도 모르는 물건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otherwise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거 어떻게 했을까? 이렇게. 그것들이 허락되지 않으면 뭐 하도록?
그거 가져오는 거 바꾼
그치. To get 이렇게 가져가도록 허락되지 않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가져가도록 허락되지 않으면. 또는 이거를 어떻게 쓸까? 저 they를 네덜란드 사람을 보고 네덜란드 사람들이 didn't allow 허락하지 않으면 뭐 people 사람들이 to get 이렇게 thing 가져가도록 허락하지 않으면 어떻게 버려질지도 모르는 이렇게 해석이 되겠다. otherwise.
앞에 거를 바꾼 거예요? 어디로 바꾼 거예요?
Otherwise가 이 의미라고.
아.
Otherwise가 이걸 허락하지 않으면 이런 말이지. 그 네덜란드 사람들이 그걸 가져가도록 허락하지 않으면 버려질지도 모르는 중고 제품을 이렇게 가져가도록 허락하는 일본, 아니, 네덜란드 방식입니다. 이렇게 돼. 됐어요? 주어.
이 is
It. 그것은 동사 is입니다. 주격보어.
a special garbage bag.
그치. A special Garbage bag. 그것은 특별한 봉투입니다. 이제 쓰레기 봉투입니다. 이렇게 된 거지?
네.
맞아? 저기 어떤 쓰레기 봉투야? 이거 뒤에 나오는 게 지금 뭐야? 주격동사 that이 왔네.
동생이잖아요.
그 동사가 뭐 왔어?
Can be filled with.
그치? Can be filled. 채워질 수 있는 garbage bag입니다. 쓰레기 봉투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But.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부사가 왔지. 왜냐면 우리가 뭘 알아야 돼? Be filled with. 무슨 말이야? 뭐뭐로 채워지다야.
가득 찬. 채워지다.
Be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fill이 채우다고 filled는 채워진이란 뜻이야. 그래서 be filled with 뭐뭐로 채워지다 이렇게 뜻이 돼야 돼. 이해했어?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With. 자, used. 사용되었지만 이런 말이야. 사용됐지만 but 어떤 거야? Still useful. 여전히 유용한 items. 물건들. 물건들로 채워질 수 있는 특별한 쓰레기 봉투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는 지금 used가 사용된 제품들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사용된 제품들, but 하지만 어디? 여전히 유용한 제품들, 쓸 수 있는 제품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용되었지만 여전히 쓸 수 있는 제품들로 채워질 수 있는 특별한 쓰레기 봉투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맞아? 그럼 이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
앞에 거요. 그
고작. 그죠? 그치? 이렇게 되겠지. 고작이라는 거야. Placing 이지.
Placing pavement.
놓는 거지? 그치? Placing the bag, 그 봉투를 outside. Outside. Outside on the pavement. Pavement는 뭐야? 포장도로를 말하는 거야.
포장도로요?
어, 길에 포장도로. 도로 위에야. 도로 위에 바깥에 그 봉투를 놓는 것은, 놓아두는 것은 이런 말이지. 그치? 놓아두는 것은 동사 makes. 그쵸? 만듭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만든다.
Whatever is in.
여기서는 목적어가 뭐냐라는 얘기야. 이게 목적어야. Whatever is in it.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목적격보를 어떻게?
목적격 보어. Available to anyone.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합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누구에게? To anyone. 어떤 사람들이야? In the community 이렇게 되겠지. 그 공동체에 살고 있는 사람이면 누구에게 이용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되겠어. 됐어?
이게 투명한 건 부사적용법으로 해서 AD 부사인 거예요.
아니지. 부사적용법이 아니지. 그건 부사적용법이면 여기가 동사가 있으면서 anyone은 명사잖아. 이건 전치사지 그냥.
아,
그 공동체, 그 지역에 사는 누구에게 유용하게 만든대.
음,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래서 주어 Gojek's bright 밝은 컬러. 고작의 그 쓰레기 봉투의 밝은 색상은 동사 attract. 그쵸? 그치, 끕니다지? 끌어들입니다지? 무엇을? attention. 관심을 이런 말이지. 관심을 끌어모읍니다. 됐어? 그 다음에 while 왔지. 이건 부사야. 자, 부사 while이 왔는데 이거는 접속사니까. 그럼 이거는 뭐뭐하는 동안에라고 하지만 여기서 반면에라고 해석해도 돼. 반면에 주어 the transparent. transparent는 무슨 말이야? 우리도 공부 안 했네.
투명한.
투명하냐? 그 봉투의 투명한 부분. 그 봉투의 투명한 부분은 이렇게 되지. 투명한 부분은 동사 reveals 무슨 말이야? 드러냅니다.
그러면
이제 드러냅니다. 무엇을?
its contents.
그치, its content. 그것의 내용을 드러냅니다. 이렇게 되겠지. 맞아?
네.
reveal 드러내다. 맞아? 드러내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주어 people 사람들은 어떤 그치, can help 도와줄 수 있습니다.
동사 can help.
누구를?
목적어 themselves.
themselves 누구를? 스스로들을 자기 자신들 도와줄 수 있어. 그치?
네.
어?
그 부사예요? to anything부터?
그치, 부사지. 왜 명사가 써? to anything. 어떤 것이라도 스스로 도와줄 수 있어요. 이 말이야. 자, 여기서는 지금 목관대가 생략됐지?
네.
네. 주어, they, 동사 like. 이렇게. 그래서 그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을 어떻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help 이걸 썼는데 우리가 이 표현을 잘 많이 쓰는 게 어떻게 냐 help yourself란 말로 많이 쓰거나 help oneself. 이게 자기 자신을 돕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식탁에서 이 말을 많이 써. 식탁에서 뭐라고 쓰냐? help yourself 이런 말 한다고. 그게 무슨 말이냐? 마음껏 먹어요. 마음껏 먹어.
자유롭게 먹어, 마음껏 먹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people can help themselves. 그러면 그 자기 자신들의 이거 먹는 게 아니지. 길거리니까 어떻게? 마음껏 가져갈 수 있게 합니다라고 그러지. 그들이 좋아하는 어떤 것이든 마음껏 가져갈 수 있게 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what an idea, 이건 뭐야? 감탄문이지? 어? 정말 멋져. 자, 그 다음 문장. 그래서 주어
These부터 컨테이너까지.
these. 그치. These transparent garbage container. 여기서 컨테이너는 용기란 뜻이니까 여기서는 그냥 어떻게 하면 봉투라고 생각하면 돼. 이 투명한 쓰레기 봉투는 이렇게 되겠지. 동사 have helped.
Have helped
자, 지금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지. 누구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
many Dutch people
그치. 많은 네덜란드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다지. 뭐하도? 네덜란드에 뭐 하는 걸 도와주는 거야?
go greener.
그치. Go greener. 어떻게 하는 거야? 더 친환경적이 되도록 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도와줬다라는 얘기죠. 지금까지. 왜? 현재 완료를 썼으니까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렇게 해왔다. 현재 완료 계속적 용법이 되겠지. 맞아? 그러니까 많은 네덜란드인이 더 친환경적으로 되도록 지금까지 도와주고 있습니다. 도와왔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어떻게 해서? By가 왔지? 자, 여기서 해야 될 거. by 동사 ing 무슨 말이야?
함으로써.
그치? 동사함으로써 이렇게죠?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 더 go greener가 더 친환경적이 되게 했어? By reducing, 줄이는 거지. 자, 뭘 줄인가?
쓰레기.
The amount of trash. 쓰레기의 양을 줄임으로써 더 친환경적이 되게 했다지. 어떤 쓰레기야? Going to landfills. Landfills 뭐야? 쓰레기 매립지를 말한다. 그러니까 쓰레기 매립지로 가는 쓰레기 양을 줄여줌으로써 더 친환경적이 되게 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 뭘까? Going to landfills 저건 뭘까? 문법적으로
그 분사요.
무슨 분사?
명사 수식 분사.
명사 수식 분사고. 어떻게 알아? 이 trash를 꾸몄으니까. 맞아?
네.
그러면 이거 절로 바꾸면 뭐가 돼야 돼?
접속사가 살아나요.
그러니까 그게 절로 바뀌면 이게 뭐가 되는 거냐고. 무슨 접속사에 사용하는 거야? 주격관계대명사.
아.
수식적 용법의 주격관계대명사 될 거 아니야. 그럼 고치면 어떻게 돼? 원래대로 하면.
That.
Which.
Which.
That을 써도 상관없지만 which.
Go.
그 다음 어떻게 돼?
Go. Go.
틀렸지. Goes가 돼야지. 왜? 이게 3인칭 단수니까.
아, 3인칭이구나. Goes to landfill.
Goes. 그치. 이게지. 그러니까 which goes를 쓰던지 going을 쓰던지 둘 중에 하나가 되지.
네.
맞아? Goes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Which going 쓰면?
Which going 돼요.
안 돼. Which going 왜 돼?
네, 아니요.
Which goes가 되지. 맞아?
네.
That goes잖아. 이렇게 돼야 돼.